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Farmer입니다. 오늘은 쪽파, 쪽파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이맘때가 되면은 이제 쪽파가 이렇게 누렇게 변하면서 누워버립니다. 그리고 요 알맹이가 엄청 통통하게 어, 살이 차오르는데요. 이맘때 이렇게 쓰러지는 이유가 죽는 게 아니고 바로 씨앗이 되기 위해서 알을 통통하게 하고 수면을, 수면, 그러니까는 잠을 잔다고 그래야 되나요? 예, 잠을 자고 이제, 어, 이제 가을쯤에 싹을 틔우려고, 예, 잠을 자려고 하는 요런, 어, 씨앗이 되려는 그런, 어, 현상입니다. 어, 요것은 이제 이렇게 담장 옆에 널어 두었는데요. 이렇게 널어두고 말리시면은 이제 쪽파 씨앗가, 씨앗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어, 쪽파들이 이렇게 눕고 있습니다. 눕고 있는 게 바로 씨앗이 된다는 건데요. 어, 요렇게 씨앗이 되면은 요렇게, 어, 쪽파들이, 어, 누워버린다는 것은, 어, 바로 죽지 않고 뽑아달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잘 잡고 쏙 이렇게 잘 이렇게 뽑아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게 뽑아서 어디 시멘트나 이런데 시멘트 바닥이나 건조한 곳에 이렇게 한 열흘 정도, 어, 말리시고, 그 다음에 양파망에 이렇게 선선한 곳에, 습하지 않은 곳에 넣어주시면은 오랫동안 쪽파씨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 정도에, 어, 여름이 지난 구월이나 이 정도에, 어, 이 쪽파를 심어주시면 되는데요. 어, 그 동안에는 이 쪽파가 싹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 온도가 맞지 않아서 싹이 나오지 않는데, 예, 가을이 되면은 온도도 맞고 그래서 그때 싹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 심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한 일주일 동안 말리시면은 이 잎이 마르거든요. 어, 마르게 되면은 요것을 윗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막 뜯어서 아니면 가위로 잘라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요 쪽파, 예, 쪽파 씨앗 되는 과정을 살짝 보여드렸고, 예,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말리시면은, 예, 쪽파 씨가 될 거니까 이렇게, 어, 버리시지 마시고 잘 보관해 두셨다가, 어, 가을에 다시, 어, 이거를 심으시면은 요 하나가 한 열 배 정도 불어나요. 그래서 튼실한 쪽파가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